이 기도라는 단어도 제가 한번 원어의 의미를 찾아봤어요. 그러니까 단순히 단어에는 뭐 의지하다, 간구하다, 뭐 이 정도의 뜻이 있는데 이 분해해 보니까요. 프로, 이 전치사가 프로라는 헬라어예요. 뭐뭐 향하여라는 말이거든요. 프로, 향하여. 그 다음에 ἔχομαι, 말하다, 소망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한, 말한다. 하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소망한다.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합쳐서 말하면 뭐냐면 쉽게 말하면 고난을 당할 때 기도한다라는 의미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서 낙심하지 않게 해주십시오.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계속 이렇게 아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걸 원해요. 제가 고난을 당할 때 제 마음은 이걸 원하고요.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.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아니고요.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그게 고난을 당했을 때의 기도여야 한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